없어요.
다 썼어.
아니, 없어요, 그냥.
가볍게 에센스까지만 바르고 바로 선크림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파넬 파운데이션. 이거 이번에 언니가 추천해줘가지고 사봤는데 괜찮아요. 이거 하나만 계속 쭉 바르고 다니면 피부가 무너지더라도 좀 이쁘게 무너지는 느낌? 톡톡톡 얹듯이 하면 돼요. 근데 광이 좀 많이 돌아요. 기름이 돈다고 해야 하나? <laughs> 제가 파워 지성이어가지고. 살짝 이십일 호인데 기존 이십일 호 다른 제품보다는 조금 밝은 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쿠션을 쓸 때는 따로 파우더를 올리지 않습니다. 나중에 그냥 다시 수정할 때 저 파운데이션만 올려가지고 깨끗하게 올리고 있어요. 바로 쉐딩, 웨이크메이크의 소프트 쿨 브라운 쉐딩 브러쉬와 함께. 이렇게 생긴 브러쉬 아니에요. 뒤에가 <laughs> 잘렸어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핑거 스냅으로 메이크업 하는 것도 편해가지고 그냥 따로 안 사고 이렇게 계속 쓰고 있습니다. 톡 쉐딩하고 그 다음에 브러쉬 이용해서 콧대 높여주고 눈과 쉐딩과 연결감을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클리오, 음, 리뉴얼 되기 전 클리오. 어쩐지 일본에 갔는데 클리오가 엄청 싸게 팔고 있더라고요. 돈키호테에서. 한국보다 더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laughs> 음, 엥? 뭐지? 기존에 있긴 한데 한 세트를 더 사왔거든요. 총 한 세 가지 컬러를. 아니나 다를까 일본 돌아오고 몇 달 후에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클리오 제품이. 어, 클리오 분석글은 Chabyobyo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 <laughs> 아, 그 다음에는 살짝 진한 색깔, 이 색깔 사용해서 아!
눈 밑에 살짝 음영감 채워줄게요. 짠! 케이트, 음, 케이트 아이라이너. 뷰러 사용해서 속눈썹을 집어줄 거예요. 속눈썹 컬링해주고, 그리고 지베르니 마스카라. 되게 얇아요. 되게 얇고 잘 안 뭉치고 컬링 좋고 해가지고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지금 한쪽과 안 한쪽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되게 얇게 올라가죠? 뭉치지도 않고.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밥 먹고 오겠습니다. 어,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산 섀도우. 회갈색 느낌이 나가지고 샀어요. 단독으로. 저는 펜슬보다는 섀도우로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섀도우로 바르고 다녀요. 했고, 그 다음에 브러쉬로 뮤트 블러셔를 바를게요. 바르고 이제 마지막 립밤. 립밤은 쏨. 립밤으로 살짝 혈색 부여한 다음에 그다음에 틴트. 틴트는 베네피트, 베네피트 틴트. 하면 메이크업 끝!
한평생이 지난 후.
옛날에 가영이가 그, 그 어린이대공원에 아작아작 걸을 때 보면 맨날 땅바닥에서 <laughs> 기어다니잖아. 그 개미하고 얘기하느냐 그러고 하고 얘기하냐고 안 와.
안녕하세요.
근데 그 나는 이제 얘가 자꾸 땅바닥 기니까 좀 창피하기도 하고.
에이, 거짓말.
정말야, 너 맨날 땅바닥 기어다니.
<laughs> 고마워요. 나 갔다 올게. 엄마 아빠 조심히 갔다 와.
와, 근데 여기 너무 신기하다.
그니까요.
지하철도 있고, 와, 여기 노선표도 있어. 하고, 오, 햄버거집.
스냅샷이
와, 너무 이뻐. 저희 한번 인사해주세요.
브이로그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잘 찍은 거예요?
<laughs> 오늘 촬영해주실 경준님, 성준 배우님.
안녕하세요.
<laughs>
메이크업 짱.
어, 아, 감사합니다.
와, 약간 진짜 지하철 느낌 나온다 이렇게 하니까.
오, 오, 진짜.
어, 진짜로.
근데 보시면 지하철이 한국 지하철이 아니에요.
아, 그러네.
그래요?
브로드웨이라 써있어요.
에잉?
브루클린.
<laughs> 너무 신기. 어, 근데
음, original.
Originally, uh, I, I, I show him.
어, that's also okay. That's also good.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먼저 한번 자기가 해볼 테니까 오케이, 안, 안 오케이 말을 해달래. You you say in Korean, Korean, 유진스의 하이포.
잘 부탁드릴게요, 경준님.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를 이쪽으로 앉으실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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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아, 살짝 아니에요. 두세 장 썼었어요.
기름 중이에요?
아, 웃겨라. 지금 괜찮나 갖고.
또 이렇게 일하시면서 하고 싶은 거 하시는 분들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하시고, 하시고 계시잖아요. 너무 힘들지 않아요?
저는 조금 힘들 때도 있긴 한데, 근데 좀 이 정도 되다 보니까 가장 잘하는 게 이거기도 하고.
음, 전 아까 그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어떤 거요?
손, 손이 저는 손이
아, 이게 손 굳을까 봐. 이거는 손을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굳으면 돌아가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막 몸이 기억한다 이런 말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일하고 있지만 그래도 좀 중간중간 해야겠다 싶기도 하고. 조금 붙어 있어요. 어때요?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여기도 한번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어때요? <laughs> 참가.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Sit here, please.
네.
공주님.
Hello guys, my name is 가영 창.
Hayoung Chang.
Yes. Oh yes, yes, 창. <laugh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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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you off your head?
Okay.
Mm-hmm. Today I'm going to do your makeup.
Uh, okay.
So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Okay.
When did you come Korea? Come to Korea?
Uh, now I come Korea before.
Oh, really?
Yeah.
Uh, can you say hi to my <laughs> oh camera?
Who?
<laughs> Hello.
그런 것 같지 않은데?
<laughs> Is this is this first time makeup? Oh really? Oh my gosh. <laughs> Okay, I will do my best. <laughs>
Okay.
Uh, can you make this? Eh. Ah, thank you. Okay, done.
What the now?
Done. Makeup done. Uh, it's okay? Okay. And say bye in here. Bye. Thank you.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Okay, thank you guys. 자, 세 번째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선생님 유분감 많이 올라오시는구나. 이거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띄워줘요, 하나씩.
어, 아, 이거 종이구나. 아, 난 이거 그냥 파운데이션처럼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네, 이거 종이에요. <laughs> 이거 종이에요. 아! 형주님은 그럼 언제부터 배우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저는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진짜요?
본격적으로 한 게 이천십팔 년이에요.
약간 계기가 어떻게 되셨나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저희가.
네, 네.
보다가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 생각이 그냥 들었어요.
진짜요? 아, 근데 그거를 생각을 가지고 실천을 이렇게 하시게 된 게 너무 신기하다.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신기하긴 한데 동경 비슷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네. 아, 어.
나도 해보고 싶다. 근데 하면서 점점 재밌고 하니까 좀 더 많이 해봐야겠다.
네, 네. 좋다. 저는 저도 동경 같은 건 있지만 막 시작은 잘 힘들더라고요, 사실.
맞아요. 처음 하기가 사실.
그래서 그냥 어찌 보면 또 한편으로 묻어두고 있는 느낌이에요.
음.
막 큰 미디어는 아니더라도 정말 그 옛날에 연극했던 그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취미로 할 수 있는 딱 정도지만 하지만 그 취미마저도 힘들다.
음.
시간도 없어가지고.
어, 좋습니다. 끝났습니다. 여기도 한번 인사해주세요. 오, 완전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차불고 화이팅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화이팅! <laughs> 감사해요.
한 번 찍어봤어요.
어떡해.
근데 그게 안 보여가지고.
가와이.
얼마 전에 일본 바람 맞고
오자 치고?
아주 좋소.
원래
자, ready? In action. 어, 그 표정으로 가만히 계시면 돼요. 됐어요. <laughs> 표정, 표정 잃을 뻔했어요. 아, 잠깐만요. 제가 내려갈게요.
음.
예.
음.
찍으세요, 찍으세요.
카메라에 카메라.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아, 역시 천천히 하는 게 훨씬.
연기 좋은데?
And back. 야, 다시 가운데. 야, 야하, 음, 음.
야야야.
이거 한번 봐주세요.
아, 봐요, 봐요.
죄송해요. 오잉?
진짜 지하철 같다.
아, 근데 뒤에가
핸드폰 아니야?
어이, 감독님.
아, 찍고 계시구나.
<laughs>
제 이름은 이성준 감독이죠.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는 분은 이제 배우분이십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여기 배우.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감독으로서 하는 거 처음 아닌, 완전 처음은 아닌가? 처음인가요?
어, 몇 번 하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광고폼으로 찍는 거는 처음이죠.
네. 응. 오, 어때요, 소감? 한마디.
시간을 넉넉하게 잡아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laughs>
그리고 예산은 최대한 많이 써서 만들어야 된다.
응. 오, 역시 돈이 최고다.
네. 역시 돈이 최고다.
<laughs> 가와이.
안녕하세요.
<laughs> 한마디 소감 해주세요.
어, 근데 나 이거 어디다 놨지? 다시.
소감, 소감.
아, 소감?
응. 소감?
그러니까
성준님 소감을 뭐라고 해야 하죠?
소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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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냐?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Just your feeling?
비밀?
Feeling.
Feeling, yeah, feeling.
좋아지기.
<laughs> 조지. 좋아, 좋아. 자, 아이고, 괜찮아요?
네. 와, 각도 대박.
<laughs> 자, 우리 이제 마지막, 마지막 촬영입니다. 어떠세요?
제 마지막이요?
응.
드디어 <laughs> 끝나는구나. 아니, 뭐 한 게 별로 없어서 오늘.
오늘? 그래도 진짜 입 한 번에 그냥 거의 슈슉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맞아요.
음. 어차피 지금은 딱히 더 만들 건 없고.
어?
하신 거예요?
오셨어요? 네. 포장 조금만 들어가려고요.
빨간주스.
근데 여기는 조명이 이래가지고 잘 안 보인다.
가까이 할게요.
제가 사실 노란 조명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약간 핑크색 했고 이번에는 다시 오렌지.
오렌지. 음, 이거 다이소 건가?
맞아요.
이거 진짜 좋지 않아요?
좋아요. 가성비 최고.
진짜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삼천 원.
저도 살래요. 뭐, 뭐가 가성비가 좋아요?
이거 이거 다이소 브러쉬.
아, 그래? 아, 나 그거 안 쓰는데.
브러쉬.
<laughs> 다이소 브러쉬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에. 좋았다.
오, 밖에서 저러시면 <laughs> 오.
기대돼요. 와, 진짜 립 브러쉬로 바르니까 다르다.
그라데이션이 더, 더 잘 되죠.
음.
<laughs> 엄마 이거 봐. 예, 우리 마지막 촬영 화이팅해요.
죄송한데 땀이 많이 났어요.
그럼 다시 갔다가 오신 거예요?
편의점이요?
네.
네, 네, 갔다 왔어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촬영이에요. 어때요?
아니면 잘.
네.
일단 결과물이 굉장히 궁금하고 메이크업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쁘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네. 어, 어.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 아 너무 자기적이었나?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음,
<laughs> 다들 마스크가 너무 좋아서 하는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아주 훈훈한데요, 분위기?
<laughs> 이게 조금만 건드려도 이미 완성된.
<laughs>
다시 해볼까요?
하이, 큐. 아, 일단 마지막 촬영
되게 뭐랄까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는데 되게 감회가 새롭고 결과물이 굉장히 또 기대가 돼요.
네. 응응응응. 맞아요.
저희 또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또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또, 또 자신감 있게 또 촬영에 또 임할 수 있지 않았나.
<laughs> 사실 전건 찍혔어요.
아, 찍혔나요?
네.
아, 날씨가 덥네요.
<laughs> 이거 언급해주세요.
아, 맞아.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와.
이렇게 묻어가면서 또 열심히 일을 하시는 박수 한번 진짜 쳐드려야 돼요. 청바지에도 묻으시고.
아, 청바지 묻었어요?
네, 아까 안 묻은 줄 알았는데 살짝 그거 앉은데 살짝 이쪽에 살짝 묻었죠? 보이죠?
어? 어, 묻었구나.
살짝 묻었어.
이럴 수가. 진짜 오늘 다사다난하네요.
그니까요.
우리 그 아까 외국인 배우분 가와이 맞아, 가와이.
가와이.
카와이한 가와이. 아까 인사드렸나요?
맞아. 가와, 어, 아까 인사 잠깐 했어요.
<laughs> 한국어로?
근데 약간 한국어로도 하고, 한국어로? 콩글리시.
모르겠어요.
안 되는 영어. 영어 진짜 잘하세요. 진짜.
아, 아, 저 가와이가 어떻게 여기다 인사했나 궁금해가지고.
아, 그냥 hello 했는데 안녕 하세요.
한국어로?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이랬던 것 같아요.
한글로 했구나.
가 갔으면은 요게 버튼이고 치즈케이크는 조그만한 거?
네, 되셨습니다. 우리 마지막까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Ready? And ready?
Yes.
And action.
영어? So easy.
컨셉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Ready? And action.
음. So easy.
Oh shit.
여러분, 다들 여기 와주세요. 오늘 촬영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정준님 같이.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